신화에서 시작해 종교로 흘러 철학으로 점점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흐르는 채널이 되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작업을 통해 그동안의 사유들을 정리하니 새롭고 재밌습니다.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인물의 가르침이 그러합니다. 예기치 않은 흐름과 변화의 과정이 이 세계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자, 그럼 이번에도 천천히 시작할까요? 1861년 2월 15일 영국의 동남쪽 끝자락 켄트주의 작은 해안마을 램스게이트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 이 아이는 훗날 우주를 멈춰있는 그림이 아니라 끝없이 흐르는 강으로 보게 될 철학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날 그 집안에선 아무도 몰랐겠지요. 이 아기가 자라서 세상을 다시 쓰게 될 줄은. 램스게이트는 런던에서 기차로 2시간 남짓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도보 해협이 눈앞에 펼쳐진 프랑스가 아득히 보이는 그런 마을이었죠. 바람이 세고 파도가 거세고 하늘은 늘 구름과 햇빛을 번갈아 품고 있었습니다. 어린 알프레드는 그 바다를 보며 자랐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물러가는 모습이 물결이 일정한 리듬으로 반복되지만 같은 순간은 단 한 번도 없다는 것. 그 소년은 말하지 않았지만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세상은 질서와 변화를 동시에 품고 있다. 화이트헤드의 아버지 알프레드 화이트헤드 목사는 성공회 사제였습니다. 그것도 그냥 사제가 아니라 램스게이트에 있는 채터햄 하우스 학교의 교장이었죠. 집안은 대대로 성직자 집안이었고 신앙과 학문이 함께 호흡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엄격했지만 냉혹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책을 읽고 사색하고 질문하는 것을 권했죠. 집안 서재에는 신학서와 고전 그리고 당대의 과학서적들이 빼곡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 대영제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불리던 때, 증기기관이 세상을 바꾸고 다윈이 종의 기원을 펴내며 신의 설계도에 균열을 내던 시절, 그 시대의 공기는 낙관과 혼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알프레드는 그 공기를 마시며 자랐습니다. 14살이 되던 해 알프레드는 도싯주 셔본 학교로 보내집니다. 당시 영국 명문 기숙학교 중 하나였죠. 거기서 그는 처음으로 수학이라는 언어와 진지하게 마주합니다. 기하학의 정리들, 대수의 방정식들, 그건 그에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뼈대, 우주의 문법, 보이지 않는 질서를 드러내는 마법 같은 것이었죠. 그는 수학을 아름답다고 느꼈습니다. 당시 영국 교육은 고전 중심이었습니다. 라틴어, 그리스어, 호메로스와 베르길리우스를 외우는 게 교양이었죠. 하지만 알프레드는 숫자와 도형에 더 끌렸습니다. 그가 나중에 쓴 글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수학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다.
그것은 패턴의 과학이다. 그리고 패턴은 우주 어디에나 있다. 1880년 19의 화이트헤드는 케임브리지 대학교 트리니티 칼리지에 입학합니다. 트리니티, 뉴턴이 중력을 발견한 곳, 바이런이 시를 쓴 곳, 영국 지성의 심장이었죠. 그곳에서 수학은 그저 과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신앙이었습니다. 수학으로 세계를 이해할 수 있다는 믿음, 논리와 증명으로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확신. 화이트헤드는 그곳에서 빛났습니다. 특히 그는 응용수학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순수 이론보다는 물리학과 기하학이 만나는 지점, 운동, 공간, 시간 같은 문제들. 그는 세상을 계산 가능한 것으로 보려 했습니다. 1884년 그는 펠로우, 즉 연구원으로 선출됩니다. 불과 23세 나이에 그는 이제 케임브리지에 남아 가르치고 연구하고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890년 화이트헤드는 한 학생을 만납니다. 버트런드 러셀, 귀족 집안의 천재 소년, 18살에 트리니티에 입학해 수학과 철학을 동시에 집어삼키던 청년이었죠. 화이트헤드는 그의 지도교수가 됩니다. 둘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를 넘어섰습니다. 그들은 친구가 되었고 동료가 되었고 결국엔 함께 한 권의 책을 쓰게 됩니다. 그 책의 이름은 프린키피아 마테마티카. 수학의 모든 진리를 논리로부터 유도할 수 있다는 거대한 프로젝트. 10년이 넘는 시간, 2000페이지가 넘는 분량. 그들은 증명했습니다. 1 더하기 1은 2조차도 논리의 사슬로 증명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화이트헤드는 깨닫기 시작합니다. 수학이 세상을 다 설명할 수 있을까? 아니면 세상은 수학보다 더 넓은 걸까? 화이트헤드가 자라고 공부하던 그 시절, 영국은 표면적으론 황금기였습니다. 제국은 팽창했고 과학은 발전했고 산업은 번성했죠. 하지만 그 이면엔 균열이 있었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은 신의 창조를 흔들었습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의 모순을 지적했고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외쳤죠. 세상은 더 이상 완성된 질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변화하는 무언가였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는 수학자였지만 세상을 수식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인의 눈과 과학자의 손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 수학을 떠나 철학으로 향하게 됩니다. 화이트헤드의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한 소년이 바다를 보며 질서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질서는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파도는 매번 달랐고 하늘은 매일 다른 빛을 품었죠. 그는 숫자로 세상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만으론 부족했습니다. 세상은 계산보다 넓었고 증명보다 깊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묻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사물인가, 사건인가, 존재인가? 그 질문이 그를 20세기의 가장 독창적인 철학자로 만들게 됩니다. 1884년 23세 화이트헤드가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칼리지의 펠로우가 되던 날, 그는 이제 단순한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고 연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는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앉아있던 그 방, 그 책상은 100년 전 뉴턴이 앉았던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사람, 우주를 수식으로 풀어낸 사람. 화이트헤드는 그 전통의 후예였습니다. 당시 케임브리지의 수학은 세계 최고였습니다. 독일의 괴팅겐 대학과 함께 수학의 양대 산맥이었죠. 하지만 그 둘의 방향은 달랐습니다. 괴팅겐이 순수 수학, 추상적 이론에 집중했다면 케임브리지는 응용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물리학과 만나는 수학, 자연을 설명하는 수학, 뉴턴의 유산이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흐름 속에 있었습니다. 그는 기하학, 특히 비유클리드 기하학에 매료되었습니다. 유클리드 기하학은 우리가 아는 평평한 세상의 기하학입니다. 평행선은 영원히 만나지 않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 하지만 19세기 중반 수학자들은 깨달았습니다. 그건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라고. 곡선 위에서는 다른 기하학이 가능하다고. 리만, 로바체프스키 같은 이들이 열어젖힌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세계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는 1898년 대수학의 보편적 기하학 논고라는 책을 냅니다. 제목만 들어도 어렵죠. 하지만 핵심은 단순했습니다. 공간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정말 유클리드가 말한 평평한 공간일까? 아니면 휘어진 무언가일까? 화이트헤드는 수학으로 그 질문에 답하려 했습니다. 그 시절 케임브리지엔 흥미로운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은 전자기학의 방정식을 완성했습니다. 빛이 파동이라는 걸 수식으로 증명했죠. 조지 가브리엘 스토크스는 유체역학을 연구했습니다. 물이 흐르는 법칙, 공기가 움직이는 원리를 수학으로 풀었습니다. 그들에게 수학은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자연의 언어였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언어를 배우고 익히고 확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한 가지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수학은 완벽해 보였지만 뭔가 빠져 있었습니다. 세상은 숫자와 도형만으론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나무가 자라고 새가 날고 사람이 웃는 것. 그 모든 게 수식 안에 담길 수 있을까? 화이트헤드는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1890년 한 청년이 트리니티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버트런드 러셀, 18살, 웨일스의 귀족 가문 출신. 부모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할머니 손에 자랐습니다. 할머니는 빅토리아 여왕의 절친이었고 집안은 휘그당의 거물들로 가득했죠. 정치와 권력의 중심에 있던 집안이었습니다. 하지만 러셀은 그 모든 걸 뒤로하고 수학을 택했습니다. 러셀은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불안한 천재였죠. 그는 모든 것을 의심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이 진짜 지식인가? 수학의 기초는 정말 탄탄한가? 그는 회의론자였고 완벽주의자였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의 지도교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둘의 관계는 곧 스승과 제자를 넘어섰습니다. 그들은 동료가 되었고 친구가 되었습니다. 1900년대 초반 유럽의 수학계는 일종의 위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수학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독일의 수학자 게오르크 칸토어가 무한에 대한 이론을 내놓았는데 그게 논리적 모순을 낳았습니다. 이른바 러셀의 역설이라는 게 등장했죠. 모든 집합을 포함하는 집합은 존재하는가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논리적으론 폭탄이었습니다. 러셀은 그 문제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화이트헤드에게 제안했습니다. 함께 책을 씁시다. 수학의 모든 기초를 논리로부터 다시 세웁시다. 화이트헤드는 동의했습니다. 그렇게 1903년부터 둘은 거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프린키피아 마테마티카. 뉴턴의 프린키피아에서 따온 제목이었습니다. 뉴턴이 물리학의 원리를 세웠듯 그들은 수학의 원리를 세우려 했습니다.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모든 수학적 진리는 논리로부터 유도될 수 있다. 1 더하기 1은 2조차도 공리와 논리 규칙만으로 증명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작업은 지옥이었습니다. 10년이 넘는 시간, 수천 페이지의 원고. 화이트헤드는 케임브리지에서, 러셀은 런던에서 편지를 주고받으며 한 줄 한 줄 증명을 쌓아갔습니다. 그들은 기호를 만들었습니다. 논리 연산자를 정의했습니다. 집합, 관계, 함수의 개념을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10년부터 1913년까지 세 권의 책을 출판했습니다. 책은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난해했습니다. 첫 몇백 페이지는 기호와 정의로 가득했고 1 더하기 1은 2를 증명하는 데만 수백 페이지가 필요했습니다. 어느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책을 끝까지 읽은 사람은 저자들을 포함해 전 세계에 10명도 안 될 것이다. 하지만 그 의미는 컸습니다. 화이트헤드와 러셀은 증명했습니다. 수학은 논리의 산물이라고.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정교한 언어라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과정에서 화이트헤드는 깨달았습니다.
논리만으론 부족하다는 것을, 세상은 논리보다 넓다는 것을. 1910년 화이트헤드는 케임브리지를 떠납니다. 그는 런던 대학교로 갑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였습니다. 경제적 문제도 있었고 가족 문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는 변화를 원했습니다. 케임브리지의 수학은 그에게 더 이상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로운 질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수학이 아닌 세계 그 자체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런던 대학에서 그는 응용수학과 역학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철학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칸트, 휴, 버클리, 그리고 동시대의 철학자들, 앙리 베르그손, 프랑스의 철학자로 생명의 도약을 이야기한 사람이었습니다. 베르그손은 말했습니다. 시간은 공간처럼 측정될 수 없다. 그것은 흐르는 것이다. 지속이다. 화이트헤드는 그 말에 공명했습니다. 윌리엄 제임스, 미국의 철학자, 실용주의의 창시자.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진리는 고정된 게 아니다. 그것은 작동하는 것이다. 화이트헤드는 그 말도 새겼습니다. 그리고 존 듀이, 교육 철학자이자 민주주의 사상가. 듀이는 말했습니다. 경험이 곧 지식이다. 화이트헤드는 그들의 책을 읽으며 자신의 사유를 바꿔나갔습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유럽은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화이트헤드의 아들 에릭은 전쟁에 참전했고 1918년 전사했습니다. 25살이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무너졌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세계, 질서 있고 합리적인 세계는 어디로 갔을까? 수학과 논리로 설명되는 우주는 대체 어디에 있을까? 그 고통 속에서 화이트헤드는 전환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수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철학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세계를 다시 이해하기로, 숫자와 논리가 아니라 경험과 과정으로. 1919년 화이트헤드는 책을 냅니다. 자연인식의 원리, 그리고 1920년 자연의 개념. 그 책들에서 그는 새로운 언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과정, 관계. 세계는 사물이 아니라 사건의 그물망이라고. 자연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이라고. 1924년 화이트헤드는 63세 나이에 또 한 번 이사를 합니다. 미국으로. 하버드 대학교가 그를 초청했습니다. 철학 교수로. 영국 학계는 놀랐습니다. 수학자가 철학을 한다고. 하지만 화이트헤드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그는 대서양을 건넜고 보스턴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의 가장 위대한 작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수학에서 철학으로, 논리에서 생명으로. 화이트헤드의 여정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램스게이트의 파도를 기억했습니다.
반복되지만 같지 않은 리듬, 질서 속의 변화. 그가 평생 쫓던 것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세계의 리듬, 우주의 심포니, 그리고 그 안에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제 그는 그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1924년 가을 보스턴 항구에 한 배가 도착했습니다. 63세 영국 신사가 아내와 함께 배에서 내렸습니다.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 그는 이제 하버드 대학교의 철학 교수였습니다. 영국 학계는 의아해했습니다. 케임브리지의 수학자가 그것도 환갑을 넘긴 나이에 철학을 가르치러 간다니. 하지만 화이트헤드 본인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언어를 찾았습니다. 세계를 다시 읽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하버드는 당시 미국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윌리엄 제임스가 가르쳤던 곳, 실용주의가 꽃피던 곳, 조지아 산타야나가 미학을 논하던 곳, 유럽의 관념론이 아니라 경험과 실천을 중시하는 미국식 철학이 숨쉬는 곳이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공기를 마시며 자신의 사유를 펼쳐나갔습니다. 그가 하버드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첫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긴장했습니다. 수학자가 철학을 가르친다니 대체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지만 화이트헤드가 입을 열자 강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그의 언어는 시적이었습니다. 그는 칠판에 수식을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물었습니다. 강이 흐릅니다. 그런데 강이란 무엇일까요? 물일까요? 아니면 흐름 그 자체일까요? 학생들은 당황했습니다. 철학 강의가 이렇게 시작할 줄은 몰랐으니까요. 화이트헤드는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사물로 봅니다. 책상, 의자, 나무, 돌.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나무는 어제의 나무와 오늘의 나무가 같은가요? 세포는 죽고 새로 태어나고 가지는 자라고 잎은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나무는 사물일까요? 아니면 과정일까요? 그 질문이 화이트헤드 철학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세계는 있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다. 이것이 그의 핵심 통찰이었습니다. 서양 철학은 오랫동안 존재에 집착했습니다. 플라톤의 이데아, 아리스토텔레스의 실체, 데카르트의 사유하는 나, 모두 고정된 무언가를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화이트헤드는 말했습니다. 세상에 고정된 것은 없다. 모든 것은 흐른다. 그 생각은 어디서 왔을까요? 하나는 그의 수학적 배경이었습니다. 그는 기하학을 연구하며 공간의 본질을 탐구했습니다. 공간은 텅 빈 그릇일까요? 아니면 사건들의 관계일까요? 화이트헤드는 후자라고 봤습니다.
공간은 사건들이 만들어내는 관계망이라고. 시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간은 흐르는 게 아니라 사건들이 이어지는 것이라고. 또 하나는 20세기 초 물리학의 혁명이었습니다. 1905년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이지 않다. 관찰자에 따라 달라진다. 1915년엔 일반 상대성 이론이 나왔습니다. 중력은 힘이 아니라 시공간의 휘어짐이다. 뉴턴의 우주는 무너졌습니다. 고정된 시공간, 절대적인 시간이라는 개념은 사라졌습니다. 화이트헤드는 그 변화를 예리하게 포착했습니다. 그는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깊이 연구했고 심지어 자신만의 상대성 이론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과학계에서 받아들여지진 않았지만 중요한 건 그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철학자로서 과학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과학이 드러낸 세계의 모습을 철학의 언어로 번역하려 했습니다. 1920년대 중반 또 다른 과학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양자역학, 하이젠베르크, 슈뢰딩거, 보어 같은 이들이 발견한 미시세계의 법칙. 거기선 입자가 동시에 파동이었습니다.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관찰하기 전까진 상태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이건 상식을 뒤엎는 이야기였습니다. 아인슈타인조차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며 불편해했죠. 하지만 화이트헤드는 달랐습니다. 그는 양자역학이 드러낸 세계가 자신의 철학과 맞아떨어진다고 봤습니다. 세계는 확정된 것이 아니다. 가능성의 바다다. 사건은 생성되는 것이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연은 단순한 물질의 집합이 아니다. 그것은 창조적 전진이다. 1929년 화이트헤드는 그의 대표작을 출판했습니다. 과정과 실제. 부제는 우주론 에세이. 이 책은 그의 철학 체계를 집대성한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악명도 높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읽기 어려운 철학책 중 하나로 꼽혔죠. 문장은 길고 복잡했고 용어는 생소했습니다. 현실적 존재, 파악, 합생, 영원한 객체. 화이트헤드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기존 철학 용어로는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렇다면 그 책에서 그는 무엇을 말했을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세계는 현실적 존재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건 사물이 아니라 사건입니다. 순간순간 생성되고 사라지는 경험의 단위. 원자보다 작은 양자부터 인간의 경험까지 모든 것이 이 현실적 존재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존재는 고립되지 않습니다. 서로 파악합니다. 관계 맺습니다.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커피를 마십니다. 그 경험은 하나의 현실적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안엔 무수히 많은 것들이 얽혀 있습니다.
커피의 온도, 향, 맛, 컵을 쥔 손의 감촉, 주변의 소리, 당신의 과거 기억, 지금 느끼는 감정, 모든 게 하나로 합생되어 그 순간의 경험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사라지지만 다음 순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과정입니다. 화이트헤드에게 우주는 거대한 직조기였습니다. 끊임없이 짜이는 태피스트리, 모든 사건이 실이 되어 서로 엮이는 것. 과거는 현재에 스며들고 현재는 미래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미래는 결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매 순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것을 그는 창조성이라 불렀습니다. 우주의 궁극적 원리, 끊임없이 새로운 것이 생성되는 힘. 그의 철학엔 신도 등장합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신이 아니었습니다. 전지전능한 창조주가 아니라 세계와 함께 변화하는 신. 화이트헤드는 신을 두 측면으로 봤습니다. 원초적 본성과 결과적 본성. 원초적 본성은 모든 가능성을 품은 신. 결과적 본성은 세계의 경험을 함께 느끼는 신. 신은 세계를 창조하지만 세계도 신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둘은 상호작용합니다. 이런 생각은 당시로선 파격이었습니다. 전통 신학에선 신은 완전하고 불변합니다. 하지만 화이트헤드의 신은 과정 속에 있습니다. 세계와 함께 고통받고 함께 기뻐합니다. 이후 이 생각은 과정신학이라는 새로운 흐름을 낳게 됩니다. 하버드에서 화이트헤드는 조용히 가르쳤습니다. 그는 화려한 강연자가 아니었습니다. 목소리는 작았고 몸짓은 절제되어 있었죠. 하지만 그의 강의를 들은 학생들은 매료되었습니다. 한 제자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분의 강의는 시 낭송 같았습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무게가 있었고 침묵마저 의미가 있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학생들에게 암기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생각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철학은 답을 주는 게 아니다. 질문을 선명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는 학생들이 자기 생각을 펼치도록 격려했고 다른 의견을 존중했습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그의 이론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훌륭하군요. 당신이 옳을 수도 있습니다. 1930년대 화이트헤드는 또 다른 주제들로 확장했습니다. 교육, 종교, 문명. 그는 교육의 목적이라는 책에서 말했습니다. 교육은 지식을 쌓는 게 아니다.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그는 암기 위주의 교육을 비판했습니다. 죽은 지식은 쓸모없다. 지식은 살아있어야 한다. 삶과 연결되어야 한다. 관념의 모험에선 문명의 본질을 탐구했습니다. 그는 문명을 진리, 아름다움, 모험, 예술, 평화의 조화로 봤습니다. 단순히 기술이 발전한다고 문명이 아니라는 거죠. 인간이 더 깊이 경험하고 더 풍부하게 느끼고 더 창조적으로 살 때 문명이 꽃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 세계는 또다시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1930년대 대공황, 실업과 빈곤, 유럽에선 파시즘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히틀러, 무솔리니. 1939년엔 제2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화이트헤드는 다시 한번 인간의 광기를 목격했습니다. 아들을 잃었던 제1차 세계대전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계는 과정이다. 과정은 창조적이다. 창조성은 새로운 가능성을 연다. 인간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매 순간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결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1937년 화이트헤드는 하버드를 은퇴했습니다. 76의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케임브리지 근처로 돌아가지 않고 보스턴에 머물렀습니다. 작은 집에서 아내와 함께 조용히 살며 방문하는 제자들과 대화했습니다. 글을 쓰고 책을 읽고 생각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교수님, 평생 연구하신 결과 무엇을 발견하셨습니까? 화이트헤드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세계는 살아있다는 것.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미래는 열려 있다는 것. 수학에서 철학으로, 논리에서 생명으로, 고정에서 흐름으로. 화이트헤드의 여정은 하나의 거대한 전환이었습니다. 그는 숫자의 세계에서 출발해 우주의 리듬을 듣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듬을 철학의 언어로 노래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계는 여전히 흐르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그의 사상에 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